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사야티입니다. 보물창고 걸렸네요. 사팔 리롤 덱 또 한번 써볼 건데 오늘은 자야라고 할 건데, 자야를 쓰려면 일단 장갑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장갑이 없어버리고, 그러면 대검 먹어야 돼. 이거 대검 제발. 오케이, 대검 먹었고. 무슨 뭐냐 이거는? 템이 너무 한정적이었네요. 연운, 쓸큰지, 대검밖에 없어가지고. 원래 주먹 시작이 좋은데 뭐 검 시작도 나쁘진 않아요. 자, 삼성 봐줘야 될 거는 일단 자야, 케이틀린, 자르반입니다. 사팔 때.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주먹. 아, 주먹. 이즈리얼 뭐야? 되면 개이득이죠. 무조건 먹었고 적군 뺏겼어. 이거, 이걸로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연운. 아이고. 음전자. 와, 지금 주먹 빼고 수은 나와.
자, 지금부터 reroll 갑니다.
혼돈의 상태가 더
자, 놓치지 않고 천천히.
전진하겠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자, 급할 필요 없어요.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천천히. 자르반 삼성 나이스.
내 의지를 꺾으려는
달아나보시지.
자, 자야도 이러면 한 장 남았지. 나와. 나와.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자, not bad, not bad. 진짜 not bad예요.
얼심 정도도 빨리 만들어줘서 라칸한테 얼심 넣어주면 라칸도 이제 삼성 보면 되거든요. 자, 이거지. 등장했어. 바로 사주는 거야. 이거지, 이거지. No reroll. 이러면 돈 모아서 레벨업 가면 돼요. 그래서 reroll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 자, 상대방 육 렙. 근데 이성이 세 개야. 근데 저는 삼성이 두 개야. 뭐 결과가 어떻게 되겠어요? 일단 보세요. 그냥 제가 이, 그냥 이기니까. 자, 자야 공속 미쳤어요. 자, 검사 추가 공격까지 터지면 그냥 애들 진짜 피 터지는 거야. 루시안 귀여워. 자, 깔끔하죠? 제발. 야, 삼연속 주먹 없는 건 좀 이거 주작 아니냐 진짜로? 자, 달려봐. 오케이, 애쉬 내꺼. 이러면 사천상 완성되지 않았나? 오케이, 이렐리아. 잠깐만, 레벨업을 해? 아, 이렐리아 얘 빼고 넣으면 되겠구나. 너 꺼져. 자, 보자. 얘 총잡이네요. 얘는 방군 준비하나? 방군이랑 쌍총 둘 다 갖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렇다기엔 또 소나가 없긴 하네. 뭐 소나는 후반에 먹는 경우도 있으니까. 자, 자야 미쳤죠? 아, 근데 진짜 좆됐는데 템이 진짜 좆됐거든요 지금. 진짜 지금 reroll 자체는 굉장히 잘 풀렸는데 템이 좆됐어. 템이. 주먹 주먹 한 대. 오, 주먹 한 개 오케이. 한 개 다행이야. 제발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아, 갑분싸. 하... 자, 일단 라비를 만들도록 하고, 라비가 그 제로선인 것 같아 내 생각엔. 넣어주고, 자, 레벨업 달려서 게이틀린까지 넣어줍시다. 그리고 이거 얼시, 얼심 얼심을 아, 자르반 줘? 자르반 삼성이라 줄만도 한데? 이온 충격기까지 줄까? 이온 충격기 얘한테 주자. 됐어. 됐어. 뒤집개로 딱히 만들어줄 건 딱히 없거든요. 나중에 뒤집개 하나 더 나오면 소원에 만드는 것도 이득인 듯. 자, 개꿀이야. 자, 천상 때문에 자야 피차? 피차? 피 채워, 천천히 채워, 자야. 아이고, 까비. 그래도 이겼어. 잠깐만, 라칸 일성은 조금 마음에 걸리는데? 야, 특별 스킬 쓰고. 어, 잠깐만, 쟤 너무 빠르다. 야, 대천사 저거 빼봐. 야, 대천사 때문에 겁나 잘 도망가네. 이거 실화냐? 이렐리아 사주고. 잠깐, reroll 한번 돌, 좀만 돌려보자. 카사딘. 좀 마약 넣어주고 싶은데? 또 나가있어. 삼십 원은 유지해줍시다. 자, 하필 자야가 떴네. 자, 괜찮아요. 징크스 딜로스 생겼어. 어, 아프다, 아프다. 아, 징크스가 너무 아프다. 까비. 이건 애들 이성장만 좀만 더 해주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덱이에요. 애쉬 사주고.
계속 나아가야 해.
어차피 연운 이거 쇼진 넣어줄 수 없잖아. 애쉬한테 연운 박아놓는 것도 괜찮아. Reroll. Reroll. 애쉬 이성 찍어주고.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잠깐, 빼레가 있나? 레벨업하면 애쉬를 먼저 넣어줍시다. 뺄 게 없어. 천상을 빼면 수호자가 빠져버려가지고 마약도 빠지거나. 이게 지금 현재 상태로 베스트인 것 같아. 어, 잠깐만, 카직스 너무 아프다. 응, 천상 피으 개꿀. 어, 특별 잠깐만 세다. 조심해야 돼 이거. 쉔 스킬. 그렇지. 이러면 다 막지. 자, 깔끔했죠? 말도 안 되는 기대를 걸어봅니다. 자, 주먹 드디어 떴어. 드디어 떴어.
Nope.
아, 갑. 오케이. 연기 잘했어. 박았어. 자, 이렐리아 이러면 이성 되는데 박아놓지 뭐. 쉔도 사주고. 아, 라칸이 너무 안 떴다. 라칸 지금 템 다 넣어놔서 삼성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자, 상대방은 러쉬에서 팔레까지 갔죠. 돈이 하나도 없어. 자, 서풍으로 라칸 뜬 거 진짜 괜찮아요. 어차피 라칸이 하는 거 제일 없어. 자, 바이 스킬 못 썼고. 자, 이렐리아가 찔러주고 자야가 처리하고. 쟤네 이렐리아가 더 세네. 까비. 아, 진짜로 근데 주먹이 너무 안 떴다. 템이 왜 이러냐. 자야 템은 무조건 맞춰줘야 되는데.
안 떠? 여기서 그냥 레벨업 박아, 받고 애쉬나 케이틀린 넣어야 되거든. 근데 사천상을 무조건 넣어야 되니까 보물창고가 아니지. 자, 잠입자 또 네 마리야. 근데 자야가 버텨줄 수도 있거든요. 어제 얘 폭발강 아니잖아. 자, 자야 천상으로 피읍. 그렇지, 계속 피읍. 오케이, 많이 버텼어. 이 정도 잡았으면 많이 버텼어. 충분히 충분히 할 거 다 했어. 자야 충분히 할 거 다 했어. 편히 쉬고 있어. 깔끔하죠? 제발. 복품? 벨트? 뒤집겠니? 뭐야 뭐야. 됐어 이거. 라칸, 카사딘.
어디 시작해볼까?
안 떠주나? 카사딘 나이스. 라칸 라칸 하나만, 라칸 하나만. 많은 거 안 말해. 그렇지. 이러면 이거라도 박아줘야지. 얘한테 얘한테 이게 템 최선이다. 어쩔 수가 없어. 템이 너무 안 떴어. 여기서 수훈이 떠줘야 돼. 그리고 두 명이 죽어줘서 내가 순위 조금이라도 올라가는 거. 아, 지금 어차피 져갖고 이 정도까지 가지 않을까? 얘 세잖아. 이기면, 이기면 피 관리한 거고 지면 초밥집 먹는 거고. 자, 카사딘 무장해제 개꿀. 어, 야, 잠깐만. 오케이, 많이 잡았어. 이런 인피 먹어야 돼. 안 먹는 척 하면서 인피 먹고. 이거 이래서 인피를 차라리 자야한테 넣어줘야 돼. 자, 자야를, 자, 배치를 한번 바꿔봅시다. 끌려도 괜찮은 애. 카사딘은 처음에 바로 걸어주는 게 좋고, 쉔도 바로 걸어주는 게 좋아. 그러니까 얘네들 조금 앞배치하고, 라칸 살짝 뒤하고, 얘를 끌려간다? 너무 갑분싸인데? 카사딘을 끌려가서 차라리 카사딘이 끌려가라. 애쉬랑 카사딘을 끌려가는 위치에 놔두고 레벨업 박아? 박자. 인생 뭐 있냐? 자, 카사딘 마지막 위치 바꾼 거 나빼드 했어요 이거. 야, 근데 얘 케이 좀 무섭다. 와, 카사딘 떴어. 자, 나 쎄. 나, 나 자야 세다고 이제. 무시하지 마. 나 무시하지 마. 자, 겁나 강력하죠? 이게 사팔리롤의 힘입니다. 자, 수은 나왔어. 씨발. 아니, 수은 왜 나오냐고. 수은 나오면 자야한테 박아주면 되는데. 아, 이럴 수가. 그렇게 생각하면 이렐리 안 돼. 용발 자체를.
수은을 그냥 진짜로 세 번째 기본 공격마다 넣어먹고, 수은을 얘 주고, 용발을 카사딘, 그리고 바로 하나 찾아서 삼성? 그건 안 돼? 아니야, 근데 잠깐 케이틀린 하나가 안 나온다고? 자, 이제 카사딘 위치도 보고 저격해야 되거든요. 쌈총이 많아서. 자, 피 채워, 자야 피 채워. 아, 자야 죽었다. 이런 갑분싸. 오케이. 오케이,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다 막타야. 자, 가, 달리자. 그래서 케이틀린 찾아야 돼. 야, 그러지 마, 진짜로. 장난하지 마. 그렇지.
살아나 보시지.
그 다음에 뭐, 라칸?
어디 시작해볼까?
자, 보자. 쌈총. 카사딘을 여기 넣고. 됐어. 오케이, 카사딘 위치 나쁘지 않았고. 잠깐만, 서풍 있잖아. 오케이, H 떴어. 괜찮아. 쉔 스킬, 아, 쉔 스킬 못 썼다. 자, 이렐리아 잡아줬고, 나이스. 응, 케일 안돼, 케일 안돼. 자, 너 컷! 끄지!
네 시간대는
끄지! 끄지고. 자, 이제 내가 해줄 거 딱히 없어. 자, 여기 봐요. 이거, 이거 수은까지 있는 존나 세. 자, 여기는 얘만 저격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봐. 얘, 얘만 저격해주면 돼. 근데 아까 얘 만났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번에 얘를 만날 거야. 근데 메카장이 또 안 만난 지 꽤 됐는데. 자, 일단 카사딘으로 얘를 저격해주고, 그 다음에 조금 뒤에 넣는 판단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 내가 지금 빌링 왔어, 빌링 왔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자, 매잠이죠? 자, 이거 매잠 저격 배치했어. 했어. 괜찮아. 배치 잘했어, 이거. 잠깐, 애들, 야, 스킬만 쓰고 좀, 얘들아, 스킬 안 쓰고 죽, 죽고 그러지 마. 얘들아, 스킬은 쓰고 죽어, 얘들아, 얘들아. 그렇지. 보내버려. 응, 사천, 나 사천상이야. 응, 피 안 달아. 사천상이야. 바로 컷! 끄지! 끄지!
나랑
바로 꺼졌죠? 자, 얘는 두 명 남았지. 얘 둘 다 싸총이야. 자, 여기서 내가 뭘 먹어야 되냐? 뭘 먹어야 되지? 그럴 때 그냥 구원 먹어. 나한텐 구원도 중요해. 자, 저격 갑니다. 자, 일단 여기 바, 밖에 있는 척해. 밖에 있는 척해. 이래야지 얘도 낚여, 얘도 낚여가지고 일로 올 수도 있어. 이렇게 한 다음에 불츠 위치 봐. 불츠 위치 오른쪽 구석, 오른쪽. 얘 무조건 여기, 뭐 얘 무조건 끌린 위치잖아.
애쉬를 그냥 버려준다 생각해요. 그리고 나 마지막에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고 이 템을 애쉬 저 이건 컨트롤 할게요. 죽기 직전인 애한테 넣어주면 베스트. 나 영초 옮기면 다 낚였죠? 자, 잘 봐요. 어, 좆됐다. 야, 아우솔 이거 뭐야? 자, 여저 맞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 구원컷! 아, 내 눈! 어, 안 들어갔다. 아, 구원컷! 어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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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 어땠어? 이거지. 컷! 끄지! 끄지! 바로 버렸죠? 자, 일 대일, 일 대일. 자, 카사딘 또 페이크, 페이크. 이러죠. 얘 여기 지금 얘가 카사딘 여기 무장해제하면 징크스까지 맞거든요? 자, 여기 보니까 여기 끌리잖아. 여기 뭐가 있어, 내가. 케이틀린 있지. 끌리면 안 돼. 애쉬한테 애쉬를 끌려줘야 되거든요. 마지막에 애쉬 바꾸고 카사딘 여기 딱 넣어주면 베스트. 카사딘 여기 딱 넣고 애쉬랑 케이틀린 자리 딱 바꿔주고. 그러면 어, 잠깐만, 애쉬 끌려가네? 애쉬 끌려가 괜찮은데? 이겼는데? 그냥 이겼어요, 님들. 잘 보세요. 자, 게임 끝. 자, 이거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진짜로. 눈 감아도 돼요. 눈 감으면 일 등 하고 있을 거야. 끝났어, 그냥. 그냥 카사딘 스킬 쓰면 끄지. 아유, 징크스 걸린 거 봤어? 징크스 무장해제 봤어? 징크스 무장해제 봤지? 끄지. 그냥 패요. 자야가 패. 똑같 패. 끄지. 바로 컷! 자, 사팔리롤 천상자야였습니다. 와, 이거를 끌어올리네. 자, 깔끔했죠? 요즘은 사팔리롤이 판을 쳐가지고 사팔리롤 꼭 쓰세요. 일 등 합니다.